물 단식 실패 후기 풀게. 응. 내가 물 그 24시간 정도 굶은 건 맞아. 응. 솔직히 24시간도 아니고 한 18시간? 간헐적 단식. 그건 된 것 같아. 그런데 결국엔 처 먹어댔어. 신라면 먹고. 신라면이 근데 좀 불게 끓여진 거야. 근데 뿐라면 진짜 싫어하거든. 좀 쫄깃쫄깃하게 끓이려고 막 에어 드레싱? 공기에 접촉시키고 면 막 그런 식으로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또 쭈꾸미도 먹고 햇반 하나 먹고 쭈꾸미 거의 한 400g 정도 먹고. 그 쭈꾸미가 매운맛이어가지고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 진짜 아까 한 30분 전까지 배가 너무 아팠어. 배보다 뭔가 소화기관이 아픈 느낌? 위, 간 약간 그런 쪽에 위, 간, 장, 위, 장, 간 여쪽에 안 좋은 느낌. 그리고 그냥 탄산음료 몇 개 마시고 헛개차에다가 맨날 까자 포카칩 양파맛 맨날 급발진하게 돼. 근데 살은 지금 빠진 왁구야. 오늘 얼굴 보고 놀란 게 살이 빠져 있는 거야. 그래도 그렇게 쳐 먹고 그렇게 붓게 먹었는데. 그러니까 어제 내가 한강에서 자전거를 한 3시간, 3시간 반 정도 탔거든? 그렇게 길게 타고 싶어서 탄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천천히 천천히 그냥 내 페이스를 지키고 타자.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 왜냐면 내가 항상 탈 때마다 너무 죽고 싶은 거야. 너무 타기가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타기 싫음을 내가 간파를 할 수 있는 게 딱 그 정도인 거지. 그러니까 나의 페이스를 지켜가면서 무리하지 않으면서. 원래는 맨날 나를 막 어떤 새끼가 제 어떤 애가 나를 제쳐. 어떤 새끼가 나를 제치면 내가 아 쟤를 따라잡아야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오히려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었다. 근데 빠르게 가면 그만큼 내가 빨리 지쳐. 그러니까 빨리 지치니까 뭔가 좆되는 거지. 여튼간 항상 굶고 맨날 폭식을 하고 그러고 나서 바로 잠을 자니까 맨날 목이 부어있고 역류성 식도염. 그러니까 식도가 진짜 안 좋아. 나 진짜 이러다가 식도암 걸리고 막 그럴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거 자기 원래 5시간 전쯤부터는 먹지를 말아야 된대 그냥 아예. 근데 또 내가 물만 먹으면 좀 잠에서 자주 깨. 아니 그냥 결국엔 그냥 핑계인데 계속 단식이 실패하고 지금 이게 뭐 하는지 모르겠어. 맨날 한꺼번에 몰아서 먹고. 그러니까 대충 내 식사 시간이 1시간 반이면 거기에서 막 라면 온갖 걸 다 먹어대. 뭐 까자, 뭐 라면, 디저트, 과일. 그러니까 무리가 오는 거지. 한꺼번에 너무 몰아 먹으니까. 아침 아점절을 안 먹고 그냥 저녁에 그냥 개 몰아. 거의 새벽에 몰아 먹지. 아, 그래서 단식 실패한 소감은 솔직히 족같아. 어제 내가 자전거 타면서도 처먹지 말자, 물만 먹자 그렇게 했는데 여튼간 오늘도 자전거를 타러 갈게. Let's go. 오늘은 근데 조금 어제 그러니까 안 힘들어서 좋았긴 했거든. 근데 오늘은 조금 더 남을 따라잡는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갈게. 오케이? Let's go.